당신의 첫사랑은 무슨 색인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름다움을 전하는 여자 전하다입니다. 첫사랑이라는 단어를 이번 에뛰드 신상 하트블라썸 컬렉션으로 설레고 두근거리는 첫사랑 느낌의 메이크업 룩을 연출해보았는데요. 설레이는 핑크빛 첫사랑룩, 두근거리는 코랄빛 첫사랑룩, 당신에겐 어떤 색의 첫사랑이 있었나요? 지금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먼저 핑크빛 첫사랑 메이크업에서는 삼 호 핑크 블라썸을 사용하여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총 여섯 가지 색깔로 구성되어 있으며 핑크빛이 감도는 팔레트예요. 미세한 골드펄의 봄 딸기 라떼, hot pink 베이스에 은펄이 박힌 오늘이 만갯날, 흰기가 도는 화사한 컬러의 살랑이는 쉬폰 핑크, 무펄의 라이트 브라운, 핑크 한 방울 넣은 그윽한 눈빛 준비, 홀로그램 육각펄의 핑크 글리터, 팝콘 터진 벚꽃송이, 삼각존 아이라인을 풀어주기 좋은 붉은 브라운 꽃길 따라 사뿐. 개인적으로 항상 리퀴드나 파타입으로 따로 들고 다녀야 했는데 팔레트에 내장돼 있어서 편했어요. 살랑이는 쉬폰 핑크 색상을 눈두덩이 넓게 발라줄게요. 벚꽃 느낌의 핑크 색깔인데 좀 흰기가 도는 편이라 화사한 느낌을 더해주지만 다소 눈이 부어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저는 그럴 때 쉐딩 컬러나 브라운 컬러를 같이 사용해주면 화사함만 남고 부어 보이는 느낌은 덜하더라고요. 다음으로는 봄 딸기 라떼 색상을 쌍꺼풀 라인에만 팁 브러쉬로 사용하여 발라줄게요. 핑크빛 색감을 더해주기 위해서 발라주었는데 전체적으로 이 팔레트가 브러쉬보다는 손가락이나 팁 브러쉬로 발색하면 더 잘 되더라고요. 꽃길 따라 사뿐 컬러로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속눈썹 근처부터 라인까지 그려주고 삼각존이랑 언더 밑부분에 칠해줬어요. 저는 연하게 화장할 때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을 그려주어 색감을 살리고 진한 느낌은 빼주는 편이에요. 그윽한 눈빛 준비 컬러와 믹스하여 삼각존 근처에 칠한 브라운 컬러를 풀어주어 자연스러운 음영을 만들어주었습니다. 확실히 눈에 또렷함은 살리고 부어 보이는 느낌 잡아주어 화사함이 더해지더라고요.
이번 하트블라썸 컬렉션에 한정으로 나온 벚꽃 브라운 컬러로 마스카라를 해줬는데요. 핑크빛이 오묘하게 감도는 컬러예요. 핑크빛 무드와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고 봄이 다가오면 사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마스카라만 쓰면 눈매가 답답해 보이셨던 분들, 이런 붉은기 섞인 브라운 컬러를 사용하시면 분위기도 그윽해지고 눈이 좀 더 트인 느낌이 드실 거예요. 오늘이 만갯날 컬러를 팁 브러쉬로 눈 밑 삼각존 근처에 발라주었어요. 쨍한 핑크가 아니라 은은한 붉은빛으로 발색되어 발색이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핫핑크 컬러를 아련하면서도 좀 묘한 느낌을 줄 때 사용하곤 합니다. 영롱한 홀로그램 펄로 눈 밑과 두덩이에 살짝 발라줄 건데요. 아무래도 이런 펄들은 팁 브러쉬로 발라주어야 좀 더 밀착이 돼서 발려요. 제가 발라보니까 모질로 된 브러쉬들은 아무래도 좀 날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팁으로 눈두덩이에 톡톡 밀지 말고 얹듯이 발라줬어요. 잘못하면 눈 밑에 후두둑 떨어져서 펄잔치가 될 수도 있어요. 블러셔는 이번에 출시된 너한테만 끌리나 봄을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톤 다운된 핑크 베이스에 골드 펄이 박혀 차분한 느낌을 주는 블러셔입니다. 저는 살짝 아래 영역으로 잡아 쉐딩과 섞어주었는데요. 차분한 컬러의 느낌을 더해주고자 영역을 아래로 잡아 분위기를 살려주었습니다. 눈화장이 채도가 높은 편이라서 살짝 톤 다운된 컬러가 얼굴을 너무 동동 뜨지 않게 잡아주어서 좋았어요. 립은 두근두근 벚꽃 로드를 사용해줄게요. 핑크 베이스에 푸른기를 한 방울 넣은 핑크빛 립스틱인데요. 이번 하트블라썸 컬렉션 중 한정판 컬러라고 합니다. 핑크블라썸 아이 팔레트와도 찰떡으로 어울리는 컬러이며 흰기가 돌지 않아 피부에 올렸을 때 둥둥 뜨는 느낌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특히 촉촉한 텍스처로 각질이 많이 일어나는 요즘 쓰기 좋았습니다. 저처럼 입술 표현 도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탱글한 입술 표현이 되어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해서 설레이는 핑크빛 첫사랑룩 완성입니다. 또 어떤 컬러의 첫사랑이 있을까요? 두근거리는 코랄빛 첫사랑 룩에서는 하트블라썸 컬렉션 중 이 호 코랄블라썸을 사용하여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이름처럼 햇살을 한 움큼 넣은 듯한 바세린 광의 햇살 한 움큼. 오렌지 코랄 베이스에 골드 펄이 콕콕 박힌 심쿵 비타민C. 눈부신 홀로그램 펄의 오팔 글리터, 눈부신 벚꽃축제. 베이스로 활용하기 좋은 무펄 살구 코랄빛의 코랄 솜사탕. 벚꽃 같은 코랄 펄과 노을 같은 골드 펄의 조화를 이룬 벚꽃 반 노을 반. 자글자글한 레드와 골드 펄이 섞인 딥한 브라운 버스 맨 뒷자리. 앞선 핑크 팔레트와 동일하게 여섯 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코랄 솜사탕 컬러로 눈두덩이에 칠해줄게요. 저는 뽀얀 듯한 느낌을 극대화시키고자 눈매가 동글동글한 느낌을 주기 위해 영역을 좀 동그랗게 해줬어요. 아무래도 흰기가 가미되어 부어 보일 수 있어서 너무 넓게 퍼뜨리기보다는 베이스로 한 면만 색감을 입혀주는 느낌으로 발라주었습니다. 버스 맨 뒷자리 컬러를 사용하여 음영을 넣어주었어요. 연한 느낌의 메이크업이지만 음영 컬러로 자신이 원하는 눈매가 될 수 있게 잡아주면 더 이쁜 메이크업이 완성되기 때문에 저는 삼각존과 쌍꺼풀 라인 끝부분에 넣어 베이스 컬러가 너무 뜨지 않고 안정적인 컬러감으로 연출되도록 해주었습니다. 마스카라는 똑같이 벚꽃 브라운을 사용해주었어요. 모에 힘이 없는 브러쉬를 사용하여 심쿵 비타민C 컬러의 펄과 약간의 색감만 넣어줄게요. 눈두덩이를 한번 지나가주면 색이 입혀집니다. 색감이 쨍하기 때문에 자칫 생각보다 메이크업이 진해 보일 수 있어서 브러쉬를 사용해주었어요. 홀로그램 펄을 팁 브러쉬로 눈동자 중앙에만 톡톡 얹어 빛나면서도 그렁그렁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육각 글리터는 발라준다는 느낌보다는 얹어줘야지 눈 밑에 더 잘 밀착이 되더라고요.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이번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원오원 펜슬이 리뉴얼 되었더라고요. 저는 연한 브라운 색상의 십육 번 컬러를 사용해 주었는데요. 이번 메이크업에도 색감이 굉장히 잘 맞아서 사용해 주었어요. 섀도우 컬러가 전체적으로 붉기 때문에 붉은 브라운을 사용하여 무드를 맞춰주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라이너 색감과 마스카라 색감을 비슷하게 연출하여 아이라이너, 마스카라 이렇게 동떨어진 느낌보다는 통일감을 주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라이너가 진짜 진짜 안 지워지더라고요. 물놀이나 지속력이 필요할 때 강추! 봄과 잘 맞는 듯한 그윽하고 화사한 분위기지 않나요?
이번에 사용해줄 블러셔 역시 하트 컬렉션에서 나온 우리 둘이 통하나 봄이라는 컬러인데요. 뽀얀 살구와 오렌지 그 중간 사이 코랄 색상입니다. 라이트한 컬러라 볼 중앙 앞쪽 가장 튀어나오는 부분에 동그랗게 칠해주었어요. 영역을 앞쪽으로 해주면 영한 느낌과 발랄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보통 봄, 여름에는 앞쪽 영역으로 치크를 자주 칠해줍니다. 미세한 펄들이 들어있는데 그 입자가 너무 고와서 요철이나 피부결이 거칠으셔서 블러셔 꺼려하셨던 분들 이번 컬렉션 블러셔들 강력 추천드려요. 립은 설레이는 봄밤, 땡큐 땡모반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사용해줄 건데요. 설레이는 봄밤 색상은 두근두근 벚꽃로드와 마찬가지로 이번 컬렉션 한정 컬러라고 합니다. 누드톤의 베이지 컬러인데 붉은빛이 가미되어 적당한 생기를 주는 컬러예요. 분위기 내기 굉장히 좋고 립 베이스로도 제격이라서 마음에 들었던 컬러입니다. 손가락을 사용하여 입술 라인에 경계지지 않도록 펴줬어요. 원래 내 입술은 도톰한 것처럼 연출되도록. 땡큐 땡모반은 베러 립스톡에서 이미 베스트 컬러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오렌지 레드 컬러의 쨍한 컬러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입술 안쪽에 발라주어 생기를 넣어주었는데요. 이 두 컬러 조합 너무 이쁜데다가 텍스처 자체가 촉촉 쫀득 밀착이라 그라데이션을 따로 해주지 않아도 너무 자연스럽게 물든 듯한 입술이 연출됩니다. 자, 이렇게 두근거리는 코랄빛 첫사랑 룩도 완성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컬러의 첫사랑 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에뛰드 하트 블라썸을 사용하여 첫사랑 룩을 완성해 보았는데요. 설레이는 컬러들로 항상 설레이는 단어 처음을 조합하여 첫사랑을 메이크업 룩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첫사랑은 무슨 색이었나요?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